자, 이제 모든 승부는 점점 더 좁혀보면은 뭐냐. <clears throat> 전국의 이백오십삼 개 지역별로 삼만 명씩 조직입니다. 선거는 바람과 조직 둘 중에 하나, 바람과 조직인데 선거는. 네. 근데 조직이 바람을 이겨요. 만약에 조직이 안 된 바람에만 의지하면요, 트럼프하고 김정은하고 싱가포르에서 회담 한번 해버리면 <laughs> 휘 그냥, 그냥 다 나라 자체가 망해버려.
넘어가 버려요.
네. 절대 바람을 기대하면 안 돼요. 조직을, 조직이 바람을 이깁니다. 오직 혁명은 조직입니다. 조직. 혁명은 조직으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백오십삼 개 위원장님들은 자기 위원별로 자유마을을 기반으로 하여 삼만 명씩 조직 안 하면 지구를 떠나세요. 그거 뭐하러 살아요. 그거. 목사까지 돼가지고 말이야. 살 필요 없어. 그건 뭐하러 살아. 음. 음. 그러나 희망이 우리에게 보입니다. 이번에는 정말 전 세계, 세계적으로 지금 큰 기적이 일어나기 직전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번에 우리가 주사파를 다 정리하고 이백 석 얻어서 주사파를 깜빵 만 명은 깜빵 보내버려야 돼. 만 명 깜빵 보내야 되고, 제일 호 문재인, 이재명, 그 다음에 저기 저 음? 임종석, 이인영, 이 사람들은요, 이 그 저 김문수 지사님이 하는 말이 맞아요. 그 사람들은.
그렇죠.
예.
예.
몸은 몸은 남한에 살아도 생각은 북한에 가서 살고 있다니까요. 저 사람들은. 세상에. 근데 정세균 그 총리가 <clears throat> 미국에 가서 대학에서 며칠 전에 강연했는데 그 이재명이를 대리받았더라고. 뭐냐, 한미일 군사 동맹하는 것에 그 맞다 이거야. 정세균이가, 나는 옛날부터 정세균이가 저 사람은 당을 잘못 가 있는 사람이다. 왜냐하면 그 사람은 신앙도 좋은 사람이거든.
그렇습니다.
네. 그런데 그 당을 저쪽에 옷을 입고 있으니까 할 수 없이 말이야 속에 안 받는 말을 해야 되고 뭐 주사파 얘기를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저 있어요.
예.
김진표 장로. 그래서 정계 개편 해버려야 돼, 새로. 정계 개편해서 저 일로 오세요. 그 저기 정세균 <clears throat> 전 총리님 이쪽으로 오시고 이낙연까지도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시고 주사파는 그냥 이제 면에 옷을 다 갈아입어. 그리고 우리 쪽에도 저 하태경 그쪽으로 가세요. 저쪽으로. 하태경 저쪽으로 가고 <laughs> 정계 개편을 새로 해야 돼.
새로 해야 되는데요.
예, 예.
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.
음.